고압산소 치료 후 치료 전보다 피부 조직 내 콜라겐 함량과 엘라스틴 섬유 길이가 유의미하게 증가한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또한 신생혈관이 증가하고 노화세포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베 원포인트 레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고압산소 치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압산소의 치료가 일산화탄소의 중독의 치료부터 당뇨발의 치료, 화상 및 조직괴사의 치료 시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압산소 치료가 피부 노화 방지, 뇌 인지 기능의 향상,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압산소 치료가 무엇인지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특별히 설계된 챔버에서 높은 압력하에 100% 산소를 흡입하는 치료법입니다. 평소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는 약 21%의 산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고압산소 치료에서는 2기압 이상 산소 농도를 100%로 높여 체내 산소 농도를 극대화시킵니다. 이 치료는 주로 잠수병, 일산화탄소 중독 등 특정 질환에서 사용되어 왔으나 최근에는 노화 방지, 회복력 증진 등의 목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압산소 치료가 세포 노화 방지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열을 반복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세포 내의 텔로미어가 점차 짧아지게 됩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의 끝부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텔로미어가 짧아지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하고 노화되거나 죽게 됩니다. 2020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64세 이상 건강한 성인 35명을 대상으로 3개월간 총 60회 2기압 이상의 100% 산소 호흡을 하는 고압산소를 실시하고 혈액검사를 하여 텔로미어의 길이와 노화에 관련된 세포수를 분석하였습니다. 결과에서 텔로미어의 길이가 평균 20% 이상 증가했고, 특히 B세포에서는 37%의 증가가 관찰되었습니다. 또한 노화된 세포의 수는 헬퍼 T세포의 경우 37%가 감소하는 등 세포 수준에서 노화 지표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고압산소 치료가 세포 노화를 늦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노화된 세포를 회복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말하고 있고, 따라서 고압산소 치료는 단순한 노화 방지 그 이상의 reverse aging, 즉 노화 역전 효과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압산소 치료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피부는 노화 과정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를 겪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2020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고압산소 치료가 피부의 콜라겐 함량을 증가시켜 피부 탄력을 개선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평균 연령 68세의 건강한 성인 70명을 대상으로 한 이 연구에서는 3개월간 고압산소 치료 후 피부 조직을 채취하여 조직학적으로 분석한 결과 고압산소 치료 후 치료 전보다 피부 조직 내 콜라겐 함량과 엘라스틴 섬유 길이가 유의미하게 증가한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또한 신생혈관이 증가하고 노화세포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이 연구 결과는 고압산소 치료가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고압산소 치료가 활성산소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산소가 많아지면 활성산소가 증가해 오히려 노화를 촉진시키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요. 적정한 고압의 상태에서의 고압산소 치료는 반복적인 산소 농도의 변화를 통해 체내의 항산화 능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연구를 잠깐 언급해 보겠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세포가 산소 농도의 변화에 어떻게 적응하는지를 밝혀냈는데, 저산소 상태에서의 세포는 항산화 메커니즘을 강화해 자신을 보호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를 받은 후 대기압에서는 저산소 상태와 같은 상태를 유도하여 체내 항산화 능력을 증가시키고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부 푸석함, 심한 피로감 등 활성산소와 관련된 증상들이 고압산소 치료 후 개선되는 결과를 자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압산소 치료가 뇌기능과 인지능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뇌는 우리 몸 전체 질량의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산소 소모량은 무려 20%에 달합니다. 즉, 산소의 충분한 공급이 뇌기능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20년에 발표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64세 이상의 건강한 성인 63명을 대상으로 고압산소 치료가 뇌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33명의 참가자에게는 60회의 고압산소를 실시했고 나머지 30명은 치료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 고압산소 치료를 받은 그룹에서는 기본적인 인지 능력과 기억력, 주의력, 정보처리 속도에서 고압산소 치료를 받지 않는 그룹보다 유의하게 향상되었고, MRI를 이용한 뇌 혈류량 측정 결과에서는 뇌 특정 피질 부위에서의 혈류량이 고압산소 치료를 받은 그룹에서 증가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뇌 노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손상들을 줄이고 전반적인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고압산소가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압산소 치료가 세포 노화의 뇌 인지 기능 향상, 그리고 피부 조직 개선에 대한 여러 연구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현대의학에서 점점 더 중요한 치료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저는 원포인트 레슨의 라베 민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